최근 스팩에 대한 관심이 매우 높아졌습니다. 5월 말 스팩이 큰 폭의 상승을 기록하였기 때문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이언입니다. 오늘은 최근 관심을 받고 있는 삼성머스트스팩 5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본 정보입니다. 스팩이 뭔지 모르신다면 이전 영상을 꼭 봐주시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스팩이 무엇인지 일반 공모주 청약과 다른 점을 정리하였습니다. 여기를 누르시면 쉽게 보실 수 있습니다. 꼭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일정 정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6월 7일 월요일 기관 투자자들의 수요 예측 결과가 발표됩니다. 얼마나 많은 수요 예측이 몰릴지 궁금해집니다. 6월 8일 화요일 청약을 시작하여 6월 9일 수요일 청약이 마무리됩니다. 2일 뒤인 6월 11일 금요일에 청약증거금이 환불이 됩니다. 아직 상장일은 미정입니다. 상장일이 결정되면 커뮤니티 게시판을 통해 빠르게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청약 자격 및 청약 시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증권은 청약일 전일까지 계좌를 개설하셔야 청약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즉 6월 7일까지 계좌를 개설하셔야 청약에 참여할 수 있는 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삼성증권은 비대면 계좌 개설 20일 제한이 없습니다. 언제나 만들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청약 시간은 일반 청약과 동일하게 8시부터 오후 4시까지 진행이 됩니다. 청약 규모 및 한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청약의 청약 규모는 400만 주이고 25%인 100만 주가 일반 청약자를 대상으로 진행이 됩니다. 스팩도 일반 공모주와 동일하게 50% 이상을 균등 배정 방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삼성머스트스팩 5호의 균등 배정 방식은 50%만 균등 배정되는 50% 고정 방식입니다. 청약 한도를 살펴보면 온라인 등급은 최대 25,000주를 청약하실 수 있고 25,000주의 청약 증거금은 5천만 원입니다. 일반 등급은 5만 주, 1억 원까지 청약할 수 있고 우대 등급 200%는 10만 주, 2억 원까지 청약이 가능합니다. 균등 배정은 몇 주나 받을 수 있을까요? 지난 스팩 기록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스팩은 일반 공모주에 비해 참여 건수가 매우 적었습니다. 따라서 그에 따라 균등 배정으로 받을 수 있는 주식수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특히 규모가 컸던 NH스팩 19호의 경우 균등 배정으로만 200주 이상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하이스펙 6호의 경우도 244주 이상을 균등 배정 받을 수 있었습니다. 삼성머스트스팩5호의 청약자 수가 바로 이전 스팩 청약인 삼성스펙 4호만큼 청약자가 몰린다면 균등 배정으로 25주를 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최근 스팩 인기가 매우 높습니다. 따라서 삼성머스트스팩5호는 일반 공모주 청약만큼 청약자가 몰릴 수도 있습니다. 삼성증권이 진행한 청약들을 살펴보면 CNC 인터내셔널과 쿠콘의 경우 20만 명이 넘는 청약자가 참여하였습니다. 진시스템의 경우 약 12만 명의 청약자가 참여하였습니다. 만약 삼성머스트스팩5호에 25만 명의 청약자가 참여한다면 균등 배정으로 두 주밖에 받지 못할 것으로 보입니다. 스팩의 최대 장점인 상대적으로 낮은 경쟁률이 이번에는 재현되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이번 청약의 최소 신청 단위는 10주입니다. 스팩 청약의 청약 증거금은 100%입니다. 따라서 2,000원 10주의 청약 증거금은 2만원이 됩니다. 삼성증권은 청약 수량까지만 배정이 됩니다. 이번 청약은 경쟁률이 높을 것 같지만 혹시 모르니 30주를 신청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30주의 청약증거금은 6만원입니다. 합병 가능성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팩은 합병이 유일한 사업 목적입니다. 좋은 비상장 회사를 찾아 합병을 해야 스팩의 가치가 높아집니다. 합병 대상은 신재생에너지, 바이오, 의료, IT, LED 등과 같은 미래 성장 동력을 갖춘 우량회사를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존 모든 스팩도 성장 잠재력을 가진 우량회사를 발굴하여 합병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모든 스팩이 좋은 회사와 합병을 하고 싶어 합니다. 삼성머스트스팩5호의 운영은 머스트 벤처스가 진행을 합니다. 머스트 벤처스는 머스트 홀딩스의 100% 자회사입니다. 따라서 머스트 벤처스의 역량에 따라 합병이 결정되는 것입니다. 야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야잘잘이라는 용어가 있습니다. 야구는 잘하는 사람이 잘한다는 의미입니다. 합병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따라서 머스트 벤처스와 머스트 홀딩스의 이전 이력이 매우 중요합니다. 머스트 벤처스, 머스트 홀딩스의 이전 성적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머스트 홀딩스의 첫 스팩은 하나증권과 제휴한 하나 머스트 스팩이었습니다. 2014년 6월 10일 상장하여 4개월 만에 합병을 발표하였습니다. 믿기지 않을 정도로 매우 놀라운 속도입니다. 두 번째 스팩인 하나 머스트 2호 스팩은 2014년 12월 17일 상장하고 1년 4개월 뒤 합병을 발표하였습니다. 하나 머스트 3호 스팩은 2014년 12월 24일 상장을 하고 얼마 되지 않은 3개월 뒤 합병을 발표하였습니다. 합병 대상은 판도라TV였습니다. 하지만 판도라TV의 재무제표에 문제를 발견하였고 합병이 지연되었습니다. 그러다 결국 합병이 철회되게 됩니다. 이후 하나 머스트 3호 스팩의 대표이사는 일신상의 사유로 사임을 하고 대표이사가 변경이 됩니다. 하나 머스트 3호 스팩의 변경된 대표이사 임호원 대표가 삼성머스트스팩 5호의 대표입니다. 하지만 하나 머스트 3호 스팩은 이후 합병 대상을 찾지 못했습니다. 정해진 기간 내에 합병 대상을 찾지 못했고 이후 1개월간 관리 종목으로 편입이 되었습니다.
해당 기간에도 합병 대상을 찾지 못해 상장 폐지가 됩니다. 하나머스트 3호 스팩은 2017년 7월 31일 상장 폐지가 되었고 투자자들은 약 4개월 뒤인 2017년 11월 중으로 잔여 재산을 분배받게 됩니다. 공모가 2,000원에서 약 100원 정도의 이자가 발생합니다. 이어 2015년 4월 22일에 상장한 하나머스트 4호 스팩은 2년 2개월 뒤 합병을 발표합니다. 2015년 6월 18일 상장한 하나머스트 5호 스팩도 2년 뒤 합병을 발표합니다. 스팩 제도가 도입되고 2019년 12월까지 174개의 스팩이 있었습니다. 이 중 합병에 성공한 비율은 45.4%밖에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머스트홀딩스의 하나머스트 스팩은 모두 합병 대상을 찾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다만 하나머스트 3호 스팩은 판도라TV의 재무제표에 문제가 있어 합병으로 이루어지진 않았습니다. 그렇다고 해도 모두 합병 시도를 하였고 80%의 합병 성공률을 기록하였습니다. 그리고 합병 발표까지 평균 1년 3개월이라는 놀라운 성적을 기록하였습니다. 이런 놀라운 성적을 바탕으로 하나증권뿐만 아니라 삼성과도 제휴를 하게 됩니다. 삼성 머스트 3호 스팩은 2018년 12월 20일 상장하였습니다. 그리고 1년 4개월 뒤 합병을 발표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머스트 6호 스팩이 2018년 11월 30일 상장을 합니다. 하지만 하나머스트 6호 스팩은 2년 6개월 동안 합병 시도도 하지 못했고 현재 관리 종목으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6월 말이면 상장 폐지가 될 예정입니다. 이렇듯 정해진 기간 내에 합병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스팩은 상장 폐지 위험이 있습니다. 최근에 스팩 열풍이 얼마나 대단했는지 상장 폐지를 앞둔 하나 머스트 6호 스팩도 큰 폭의 상승을 기록하였습니다. 하지만 합병이 되지 않으면 상장 폐지가 되고 2,000원에서 소정의 이자를 더한 금액을 돌려받고 끝나게 됩니다. 만기를 앞둔 스팩 투자는 정말 큰 위험이 있다는 것을 주의하셔야겠습니다. 하나머스트 7호 스팩은 최근인 2021년 3월 5일에 상장되었습니다. 아직까지 상장 관련하여 진행된 것은 없지만 최근 스팩 열풍으로 큰 폭의 상승을 기록하였습니다. 머스트홀딩스의 예전 결과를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까지 머스트홀딩스의 스팩 성적은 매우 훌륭합니다. 하지만 하나머스트 6호 스팩이 합병 시도도 하지 못하고 상장 폐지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그리고 하나머스트 7호 스팩이 상장한 지 얼마 안 되는 상황입니다. 머스트홀딩스 입장에서는 하나머스트 7호 스팩과 삼성머스트 5호 스팩을 함께 성공시켜야 되는 부담이 있을 것 같습니다. 결론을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스팩에 대한 관심이 매우 높아졌습니다.
5월 말 스팩이 큰 폭의 상승을 기록하였기 때문입니다. 특히 삼성 스팩 4호는 공모가 2,000원에 5배가 넘는 10,000원을 넘기도 하였습니다. 하지만 스팩의 존재 이유는 기업의 합병입니다. 대부분의 스팩은 공모가 2,000원 선에서 유지되다가 합병 관련 소식이 전해질 때마다 주가가 상승하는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따라서 삼성 스팩 4호와 같은 현상은 매우 이례적이고 삼성 머스트스팩 5호에도 재현될 수 있을지는 아무도 장담할 수 없습니다. 스팩은 청약으로는 위험이 없고 수익이 낮은 상품입니다. 낮은 수익을 낮은 경쟁률에 따라 많이 배정받는 것으로 상세되었습니다. 2년 6개월 동안 합병이 발생하지 않으면 관리 종목 1개월로 지정이 되고 이후 상장 폐지가 진행이 됩니다. 상장 폐지 3, 4개월 후 공모가 2,000원에 낮은 이자가 더해진 금액이 배분됩니다. 현재 스팩이 높은 관심을 보이고 있는 이유는 최근 급격한 상승 때문입니다. 하지만 합병이 발생하지 않는다면 스팩은 존재 의미가 없습니다. 머스트홀딩스의 스팩 이력은 매우 놀라울 정도로 좋습니다. 다만 최근 하나머스트 6호 스팩이 합병 대상을 찾지 못하고 상장 폐지 위기에 몰려 있습니다. 스팩 상장이 너무 많아 경쟁이 치열한 영향입니다. 이미 상장된 하나머스트스팩 7호와 삼성머스트스팩 5호 둘 다 합병이 가능할까요? 스팩은 경쟁률이 높으면 실익을 얻기 어려운 수준입니다. 하지만 이번 청약은 경험 삼아 해볼 만한 투자인 것 같습니다. 다만 경쟁률이 몇천 대 1 수준이 간다면 비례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스팩은 증거금이 100%입니다. 따라서 일반 공모주와 같은 경쟁률이어도 자금 대비 체감 경쟁률은 2배를 하셔야 합니다. 스팩 상품에 대한 이해를 높이시고 좋은 결과 있기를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공모주와 관련된 대부분을 다룬 제 책 공모주 퍼펙트 투자 전략이 나왔습니다. 주식의 기본부터 기업 분석까지 아낌없이 담았습니다. 서점에서 많이 찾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댓글 피드백을 전부 드리지 못하지만 남겨주신 소중한 피드백과 응원 항상 고맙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권유가 아니며 투자는 오롯이 투자자의 판단으로 진행이 되어야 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